같이 사는 형은 양치를 10초밖에 안 하는데요.
왜?
아니 형, 양치를 왜 이렇게 짧게 해?
뭐가?
양치를 왜 이렇게 짧게 하냐고.
난 되게 자주 닦잖아. 난 밥 먹고 닦고, 담배 피고 닦고.
아니 근데 뭔 소용이야 그렇게 닦을 거면.
나 태어나서 충치 걸린 적 한 번도 없어. 우리 엄마가 이렇게 가르쳐줬어, 나 어렸을 때부터.
아, 거짓말하지 마. 엄마가 뭘 10초를 닦으라 그래.
아니, 엄마가 자주 닦으라고 하고, 뭐 짧게 닦아도 잘했어 라고 했어.
어, 다현아.
어머니 주무셨어요?
아니야. 왜, 뭔 일 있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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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저 양치를 하는데 한 10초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 왜 그렇게 짧게 하니까 엄마한테 배웠다고. <laughs>
누가? 대식, 원식이가?
네.
그 새끼, 뭐, 안 되면 부모 탓이래?
아니 담배 피고 들어오는데 맨날 양치 제대로 안 하는 형. 개양치껌으로 양치시키겠습니다.
오, 씨.
형, 육포 먹을래?
어? 뭔 육포?
집에서 엄마가 직접 만들었대.
그래?
음, 음, 음,
그래? 어, 어머니가 만드셨어?
음. 직접 만들어서 되게 부드러워.
응. 음, 맛 심심하다.
직접 만들어서 건강한 거야. 살도 안 찐대.
음, 맛있는데?
음. 더 먹을래?
나, 나 다 먹어도 돼?
어.
뭘로 만드셨대?
오리고기로.
음, 약간 퍽퍽하다, 근데.
퍽퍽해? 수제 오징어 푸딩인데 먹어볼래?
어. 이게 오징어야?
오징어, 이거 오징어 이렇게 담아서 말린 거야.
어, 그래?
어. 어때?
어우 냄새 이상한데? 치즈 냄새인가?
맛있지 않아? 엄마가 만든 건데?
맛있는데?
왜 또 안 먹어?
아니 아니 육포 맛있는데 오징어포는 조금
아 그래? 아 근데 엄마가 좀 이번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이거.
음 육포 맛있다고 전해줘.
아 오징어포도 맛없다고 전에도?
아니 아니 오징어포도 맛있는데
어. 한 번 더 먹어봐.
아우 오- 오징어 맛이 아예 사라졌는데?
어? 그래? 너무
좀, 좀 이상해 이거는. 너네 엄마 요리 진짜 못하네. 아 템을 어떻게 줘야 되지? 씨발 또
육포 더 필요해?
아니요 이거면 되는데?
더 줄게.
왜 개그림이 그려져 있냐?
어, 아, 그 봉투만 그런 거야. 아니 왜? 아 지금 개가 먹은 건데 왜? 아니 어차피 개가 먹은 건데 뭘? 걔 먹는 거 하는 건데 뭐?
아이 씨발 새끼야.
치약 맛은 괜찮아?
뭔 소리야? 이건 뭐였는데?
어 아니야 아무것도.
저 개, 개가 먹는 거야?
어, 개 양치껌이야.
왜 맛있지? 아, 아 나가 이제 안 써서 봐준다.